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드레째 되는 날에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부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합니다. 속죄 제물로 바칠 송아지 한 마리와 번제물로 바칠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주님 앞으로 가져오십시오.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어, 생각을 해보고 싶은 것은 이제 아론이 위임 제사를 이제 다 마쳤고, 어, 자신의 이제, 어, 그런 죄에 대한 속죄 그리고 어, 이 민족에 대한 그런 제사장 직분을 가능하도록 하는 모든 제사가 끝났는데, 이제 속죄 제물로 바치는 이 송아지 한 마리를 가지고 와라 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곧바로 떠올리기 쉬운 것은 뭐냐면, 이 아론이 저질렀던 죄 중에 하나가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거였어요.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배신했던 이 아론이, 어, 송아지 한 마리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어, 다시금 이제 이 자신의 죄를, 어, 고백하고, 어, 하나님의 그 용서와 긍휼을 구하는, 어, 그런 제사를 드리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번제물로 바치는 이 숫양 한 마리도 생각을 해보면, 예, 하나님께서, 어, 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했을 때에, 어, 이 이삭 대신에 준 것이 숫양 한 마리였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론을 죽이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용서하시고 다시금 대신 이 숫양 한 마리를 받으심으로써 이 죄와, 어, 대신하시는 그런, 어, 제물을 통하여서 아론이 예배가 가능하게 되어지는, 어, 그런 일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론은 예배자로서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시작하게 될 때에, 에, 자신의 잘못과 하나님의 그 용서와 긍휼을 구하는 이런 제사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서 속죄 제물로 바칠 숫염소와, 어, 번제물로 바칠 일 년 된 송아지와 또 어린 양을 각각 흠이 없는 것으로 한 마리씩 가져오게 하고, 또 속죄 제물로 바칠 숫소와 숫양을 주님 앞에 끌고 오게 하고 기름에 반죽하여 만든 곡식 제물을 가져오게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그들에게 나타날 것이라고 이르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임재 가운데 나아갈 때에 드리게 되는 그 제물들을, 예배를 보면 속죄 제물, 또 번제물, 어, 곡식 제물, 화목 제물, 우리가 속건 제물이라고 불려지는 것 외에는 이제 이거는 특별한 죄의 용서니까 어떤 물건에 대한 부정함이었으니까 그 속건제를 빼고는 나머지 명령하신 모든 제사의 방식들이 다 동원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명령하셨던 모든 그 제물들에 대한 목록들이 다 등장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예배드렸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가 가지고 오라고 한 명령한 것들을 회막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온 회중이 주님 앞에 가까이 와서 서게 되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당신들더러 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당신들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날 것인지에 대해서 백성들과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보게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이제 아론에게 말하기를, 형님은 제단으로 가까이 가셔서 형님과 백성의 죄를 속하도록 속죄의 제물과 번제물을 바치시기 바랍니다. 백성이 드리는 그 제물을 바쳐서 그들의 죄도 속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아, 모세는 아론에게 어떻게 예배할 것인지를 전달해 주는 그런 중보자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아론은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예배가 가능한 사람으로서 아, 이 예배를 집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팔 절부터는 아론이 직접 이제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아론은 제단으로 나아가서 자기의 죄를 속하려고 속죄 제물로 바치는 송아지를 잡게 됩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피를 받아서 그에게 가져오니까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서 제단 뿔에 발랐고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쏟게 됩니다. 그런데 속죄 제물에서 떼어낸 기름기와 콩팥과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아론이 제단 위에 불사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속죄 제사를 어떻게 드렸느냐 하는지에 대한 명령을 우리가 이전에 다 읽었기 때문에 동일한 반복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살코기와 가죽은 아론이 진 바깥으로 가지고 가서 네, 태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론은 번제물을 잡게 됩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피를 받아서 그에게 넘겨주니까 아론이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리게 됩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번제물을 점여서 머리와 함께 아론에게 넘겨주었고 아론은 그것들을 제단 위에 불사르게 됩니다. 내장과 다리를 씻어서 제단 위에서 번제물로 사르게 됩니다. 이렇게 아론이 예배자로 직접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다음에 아론은 백성을 위해서 백성이 바치는 희생 제물을 바치게 됩니다. 백성을 속하려고 속죄 제물을 바칠 숫염소를 끌어다가 잡고 또 첫 번째 속죄 제사에서와 같이 죄를 속하는 제물로 그것을 바칩니다. 이런 어, 반복된 것들 또 규례들을 이미 우리가 읽어왔기 때문에 그런 어, 방식 그대로 명령하신 그대로 지금 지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번제물을 가져다가 규례대로 바치게 됩니다. 아론은 이어서 곡식제물도 바치게 되어 한 줌 가득히 떠내서 그것을 아침 번제물과 함께 제단 위에서 불사르게 됩니다. 아론은 백성을 위해서 화목제사의 제물인 숫양과 숫소를 이제 잡게 됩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피를 받아서 그에게 넘겨주니까 아론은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리게 됩니다.
그들은 숫소에게서 떼어낸 기름기와 또 숫양에게서 떼어낸 기름기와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기와 콩팥과 간을 덮고 있는 껍질을 떼내어서 그 기름기를 가슴 고기 위에 얹게 됩니다. 아론은 그 기름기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게 되었고 그 가슴 고기와 오른쪽 다리는 흔들어서 주님 앞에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요제로 이제 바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는 모세가 명한 대로 모든 예배를 제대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아론은 백성을 보면서 양팔을 들어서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아론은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다 드리고 내려옵니다. 규정에 따라서 이제 드려져야 하는 모든 예배가 성공적으로 마쳐지게 된 것이죠. 이렇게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들이 바깥으로 나와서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게 되니까 그때 비로소 주님의 영광이 모든 백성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백성은 주님의 영광이 지금 성막 가운데에 임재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확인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에 단지 이제 구름으로, 빽빽한 구름으로 임재하시는 그 영광으로만 경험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주님 앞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기를 불사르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모든 백성이 그 광경을 보고 큰 소리를 지르고 땅에 엎드렸습니다. 이 큰 소리는 이제 즐거움과 감사와 경배, 그런 기쁨을 담은 그런 소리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고, 또 이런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이제 번제물과 기름기를 불살랐기 때문에 이때로부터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이 불로 인하여서 꺼지지 않는 불로, 꺼져서는 안 되는 그런 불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다음 본문을 읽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재하셨고 그 불로 제단에 있는 제물들을 향기롭게 기쁘게 받으심으로써 이 영광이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 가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장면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아론은 특별한 목적을 가진 속건제를 제외한 모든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양한 제물들과 방식으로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모든 더러움의 씻김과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예배와 제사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다양한 제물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약점과 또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고도 남는 완전한 제물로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모든 예배는 완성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하나님의 불이 이 제물들을 불살랐다라고 그렇게 장엄하고 감격스러운 장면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부활하신 것으로 이야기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자 이제 하늘에서 성령님께서 불같은 바람으로 임재하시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 임재 앞에 거룩한 두려움으로 쌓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했던 것처럼 마가의 다락방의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도 두려움으로 그러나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한 예배를 다시 한번 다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적인 갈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예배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오니 하나님 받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면서 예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꺼지지 않는 소멸하시는 불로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더러움들을 태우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그 온전한 거룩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겁니다. 오늘 이 완전한 예배 그리고 임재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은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예배보다 뛰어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효능과 능력이 우리의 삶을 압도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 타오르는 불로 그 불꽃으로 우리의 더러움들을 태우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온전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 가득한 예배, 그 두려움과 기쁨, 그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